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선생입니다. 네, 바로 영상 시작할 거고요. 오늘의 종목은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어, 일단은요, 이슈 체크부터 하겠습니다. 네, 카나리아 바이오의 난소암 치료제죠. 오레고보맙을 네, 아산 병원과 자궁내막증 치료제로 전임상 개발에 착수를 했다라고 발표가 나와 주었는데요. 자, 이러한 이슈 덕분에 어느 정도 네, 주가 방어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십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자, 힘을 내어주고 있어요. 네, 현재 급등 이후에 숨고르기에서 벗어나려는 모습과 어, 또한 굉장히 중요하죠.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 역시나 매수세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이번 반등 조짐이 심상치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제가 카나리아바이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관심이 많다 보니까 영상으로도 정말 많이 찍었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분들은 잘 아실 것 같아요. 자, 그 중에서 자, 이렇게 썸네일 보시면 이 주 전이라고 적혀져 있죠. 자, 이 주 전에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자, 팔천 원 돌파가 중요합니다. 네, 팔 일 전에도 팔천 원 중요합니다. 호재가 있는데 왜 못 가는 걸까요? 라고 해서 자, 영상을 찍었었죠. 네, 카나리아 바이오의 중요 가격은 팔천 원이었습니다. 네, 팔천 원을 돌파해 준다면 자, 추가적인 상승 랠리 나올 것이고, 자, 반대로 돌파해 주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눌렸다가 재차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만큼 자, 팔천 원 돌파하는지 잘 지켜봐 주시라고 제가 이때 정말 수차례 설명을 드렸었죠. 자, 역시나 중요 가격 팔천 원 돌파해 주지 못하고 흘러내리다가 자, 다시 한번 이십일선 터치 후에 반등 조짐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반등은요, 팔천 원 돌파 가능할까요? 네, 다음 두 번째 이슈 체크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카나리아 바이오의 난소암 치료제죠. 오레고보맙의 북아프리카 판권 계약 체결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 네, 여러분, 현재 카나리아 바이오의 난소암 치료제가 중동 및 북아프리카 열여덟 개국의 독점 라이센스 판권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히크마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게 있죠. 자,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 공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상하죠. 어, 또한 이렇게 우리가 기다렸던 판권 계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자, 주가 어땠을까요? 네, 주가가 팔천 원 돌파해주지 못하고 눌림목이 나와 주었죠. 자, 이해가 안 됩니다. 하지만 이 현상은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자, 왜냐면요, 일단 첫 번째 이유, 어, 결국에 오레고보맙이 임상 삼 상의 중간 결과가 지금 디에스엠비에 통과가 되었고, 네, 이미 임상 삼 상에 대한 결과가 성공적이다라는 결과가 기정사실인데, 자, 여기서 문제는요, 그 근거가 부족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런데 그 근거 중 하나로 판권 계약이 있겠습니다. 아, 하지만 여러분, 이 판권 계약이 언제를 기준으로 몇 퍼센트 로열티를 받는지, 자, 이런 디테일한 부분이 사실 없었고요. 자, 이런 판권 계약이란 좋은 소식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오로지 히크마 공식 홈페이지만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실 여부가 확실하지 않은, 자, 불확실성이 있다라는 상황인 겁니다. 네, 다음 좋은 이슈가 있는데도 반등이 크게 나오지 못하고 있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바로 주포 세력들이 주가를 일부러 누르고 있는 경우 굉장히 많죠. 자, 저점의 물량을 많이 사들이기 위함입니다. 저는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이슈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모습이 나와준다면 무조건 관심 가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현재 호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포들이 주가를 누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는요, 계속해서 이슈들이 나올 것입니다. 어, 판권 계약이라든지 임상 삼 상 중간 결과, 이런 부분들이 하나씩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죠. 자, 추가적인 호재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고요. 자, 어제 역시나 나왔습니다. 네, 오레고보맙을 자궁내막증 치료제 전임상 개발 착수한다라는 소식이 나왔죠. 자, 그리고 현재 디에스엠비를 통과를 했잖아요. 네, 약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고, 자, 유효성이라던가 부작용 면에서 문제가 없다라는 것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판권 이슈가 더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 현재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네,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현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주포들이 주가를 누르고 있기 때문에 크게 가지 못하고 눌림목이 나와 주었어요. 자, 하지만 앞으로 자, 많은 호재들이 더 나올 것이고요. 현재 보시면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려는 조짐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요, 이번 반등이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다음 세 번째는요, 단순합니다. 매물대를 아직 소화를 해주지 못했다. 카나리아 바이오는요, 현재 매물대가 팔천 원, 그리고 팔천오백 원 구간의 매물대가 많죠. 네, 매물대를 소화해주지 못하면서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어느 정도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할 것이고요. 확실한 건 임상 삼 상 기대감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만 어느 정도 소화가 돼준다면 반등 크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긍정적인 건 현재 이십일선을 이탈하지 않았죠. 이십일선까지 한번 눌러줬다가 재차 돌파해주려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 역시나 현재 좋아요. 자, 외인들과 기관들 매수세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매물 소화 과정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카나리아 바이오 현 시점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타점만 잘 잡아주시고 매매 시나리오만 잘 잡아주신다면 단기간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맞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으실 수 있도록 제 꿀팁들을 방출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집중하세요. 네, 여러분 제가 항상 설명드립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승만 나올 수는 없다. 단기간 큰 상승이 나오는 종목이면 종목일수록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는 시점에 우리 여러분들도 함께 물량을 던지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죠. 자, 그런데 너무나도 다행인 건 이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기 전에 뭐가 나온다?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매도 시그널을 보면서 매도 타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운 몇 가지 패턴 매도 시그널을 살펴볼게요, 여러분. 어, 설명드리기 위해서 차트 하나 볼까요? 바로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네, 신성 델타테크 역시나 제가 급등 시그널이 나오는 걸 보고 매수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급등 시그널이 나오니까 어때요? 상승이 나오죠. 상승이 쭉쭉쭉쭉 나와주는데 첫 번째 패턴입니다. 일단은요. 자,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길어지는 캔들이 나온다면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주었다면 더더욱 좋지가 않아요. 자, 세 번째는요. 볼린저 상단 밴드 또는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 날짜에 시초가 이탈 나왔고요. 볼린저 상단 밴드 이탈이 나왔고, 자, 윗꼬리가 길어지는 걸 보고 매도하시라고 정확하게 매도 사인 잡아드렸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쭉 빠졌어요. 다시 한번 제가 재매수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네, 급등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재매수하셔라 라고 추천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었고, 자, 윗꼬리가 길어지면서 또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 자, 볼린저 상단 밴드 이탈이 나오니까 어때요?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시월 십이일 매도하시라고 매도 사인 또 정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볼 수 있는 패턴 몇 개만 알려드렸는데요. 저 그 외에도 패턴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이런 패턴들만 익혀두신다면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는 시점 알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카나리아 바이오 차트도 보겠습니다. 자, 지난 차트 보시면 역시나 급등 시그널이 나와주면서 상승이 나오는데, 자, 이렇게 윗꼬리가 살짝 길어졌어요. 시초가 이탈한 음봉 나와주니까 급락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이십일선 지지가 되면서 상승이 나와주었는데, 자, 여기서도 윗꼬리가 길어지는 모습, 자, 다시 한번 윗꼬리가 길어지다가 시초가 이탈한 음봉이 나오니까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최근에도 마찬가지죠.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급등 시그널이 나와주었고 상승이 나오다가도 자, 이런 모습, 네, 윗꼬리가 길어지면서 시초가 이탈하는 음봉, 자, 볼린저 상단밴드 이탈이 나오니까 어때요? 빠졌죠. 자, 반복적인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에 나오는 패턴들이 정말 많습니다. 자, 이런 패턴들만 익혀두신다면 간단하게 매도 타점 잡으실 수가 있는데요. 자, 추가적인 패턴들에 대해서 공부해보고 싶다 또는 실시간으로 타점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카나리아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정선생 정보 공유방 들어오셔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정선생 정보 공유방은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 수가 어느 정도 늘어나면 더 이상 받지 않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부담 없이 서둘러서 문자 주시고요. 정선생 정보 공유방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자, 지금까지는요, 우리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매도 타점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어, 사실 제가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구월 이십삼일, 자, 상승이 나오기 전부터 종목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이죠. 자, 아까 방금 전에도 보여드리긴 했지만, 자, 이런 식으로 급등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급등 시그널이 나왔는데 잘 안 보이시죠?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구월 이십삼일, 자, 이런 식으로 급등 시그널이 나와요. 그런데 이번에만 나온 게 아니죠. 상승이 나왔던 구간에는 이렇게 급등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짜자자잔, 보이시나요? 이월달 역시나 급등 시그널이 나와주면서 급등 시그널이 나와주니까 상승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급등 시그널이 나오면 상승이 나옵니다. 자, 이때 역시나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렸는데, 자, 그렇다면 이 급등 시그널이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 제가 M증권사에서 팔 년 이상 근무를 해오면서 어, 경험했던 노하우와 저희 연구원들이 굉장히 오랜 기간을 걸쳐서 급등주 검색기를 만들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만들어낸 조건식을 적용을 시켰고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급등인 가능성이 큰 종목들이 나옵니다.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하루에 다섯 개가 뜰 수도 있고, 열 개가 뜰 수도 있고, 이십 개가 뜰 수도 있어요. 자, 매일매일 달라지는데, 자, 이 중에서 제가 아무거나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 종목들 중에서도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자, 선별하고 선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동안 우리 여러분들 급등주 포착이 되었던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있었는지, 제가 어떤 종목 추천을 드렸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모비스 있었죠? 모비스 역시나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급등 시그널이 연두색으로 나왔어요. 자, 확대를 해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급등 시그널이 나와주니까 상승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신성 델타테크 역시나 자, 이런 식으로 급등 시그널이 나와주니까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역시나 급등 시그널이 나와주니까 상승하는 모습 보실 수 있어요. 네, 여러분 정확하게 급등 시그널, 자, 보이시죠? 어, 많은 전문가들이 검색기를 만들었다라고 하지만 자, 여러분 종목마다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고 정확하게 바로 상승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정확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어, 유튜브 보면은 많은 전문가들이 간단한 수식 넣고 막 정말 대단한 것처럼 얼렁뚱땅 보여드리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실시간으로 급등주 포착이 되면 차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자, 이런 검색기는 우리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네, 흔하고 흔한, 네, 단순한 검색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와 저희 연구원들이 정말 이 검색기를 만들려고 오랜 기간을 정말 머리 싸매고 연구하고 연구해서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렇다면 이 검색기에 포착이 되었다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바로 주포 세력들이 들어왔다라는 걸 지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사실 주식판에서 가장 큰 매수 세력은 개인 투자자이죠. 자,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방향성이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관과 외인 세력들을 이기기가 어렵죠. 그렇다면 우리가 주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 세력들을 쫓아다니는 방법밖에 없어요. 자, 이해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을 드릴 거고요. 전달 드리면 우리 여러분들은 포착된 종목들은 당일 고가 이하로만 매수를 하시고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무조건 수익 보실 수 있어요. 네, 여러분 무조건입니다. 제가 장담은 드릴게요. 확실한 종목들로만 제가 선정을 해서 선정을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어, 여러분 주식은요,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들, 급등주가 포착이 되면 이런 종목들을 매수를 하시면 간단하죠.
어, 많은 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제가 많이 봐왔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그만 힘들어하시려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급등주 포착이 되면 실시간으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네, 무료로 나눔을 해드리고 있고요. 중요한 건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구독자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당분간 구독자 수를 늘리기 위해서 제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어느 정도 구독자 수가 늘어나면 더 이상 받지 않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명 이름 문자로 보내주시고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링크 보내드릴게요. 자, 부담 없이 참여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카나리아바이오 역시나 뭐가 나왔다? 급등 시그널이 나왔다. 자, 급등 시그널이 나와주면서 상승이 나와주었지만 아쉽게도 팔천 원 중요 가격 돌파해주지 못하고 하락이 나왔어요. 자, 하지만 이십일선 터치 후 반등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임상 삼상 기대감이라는 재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재료는 아직 살아있어요. 자, 하지만 현재 팔천 원을 돌파해주지 못한 이유, 자, 주포들이 저점에서 물량을 사들이기 위해서 주가를 임의적으로 누르고 있고, 자, 매물대를 아직 소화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상승이 크게 가지 못했다. 네, 팔천 원 돌파가 어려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뭐다? 다시 한번 재차 크게 반등이 나올 것이다. 관심 가지시면 좋겠죠? 자, 여러분 주식은 간단합니다. 세력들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매도 시그널 보면서 매도 타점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들이 들어올 땐 급등 시그널이 나온다. 자, 급등 시그널이 나오는 종목들 제가 선별하고 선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종목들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저 정선생은요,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서울 파이낸셜 타임즈 언론사와 전략적 파트너사를 맺고 있습니다. 어, 직접 언론사와 파트너사를 맺고 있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믿고 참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무료로 정선생 정보 공유방 참여 가능하시고요. 자, 세력 매도 패턴에 대해서 제 노하우 알려드릴 거고요. 자, 급등 시그널이 나오는 종목들 제가 선별하고 선별해서 실시간으로 전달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으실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주식 어렵지 않습니다. 자, 주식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자, 도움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부담 없이 정선생 정보 공유방 참여하셔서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